피해 사실 접수되었고요.
네?
아, 지금 당장 저희가 알려드린 보안 계좌로 고객님께서 가지고 계신 돈 모두를 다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가진 돈 모두를 보내드리면 안전하게 보관해 주시는 거 맞죠?
예, 맞습니다.
아, 네, 다행입니다.
대신에 절대로 전화 끊지 마시고요.
전화 끊지 말고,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고요.
주변 사람들한테 알리지 말고.
지금 당장 에이티엠기 앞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에이티엠기 앞에 가서 어, 비밀번호, 전체, 송금 다 보냈어요.
예. 음? 어, 좋아요. 됐어요? 어, 확실해요?
네, 네, 방금 다 보냈어요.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어, 완벽하게 다 보냈어요.
아, 완벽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아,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출처가 불분명한 파란색 링크는 절대로 함부로 눌러보시면 안 되겠죠? 그리고 그 빨간색 지구본 모양으로 카카오톡에 오는 경우가 있어요. 해외에서 오는 건데 어, 이런 거, 이런 거는 함부로 받으시거나 확인하시면 안 됩니다. 어, 어머님 잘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너 때문에 그래. 너 때문에 그래, 그래.
아니야!
아유, 왜 그러세요? 아이, 공주씨! 공주씨!
여기서 가장 나쁜 사람이 서 있을 겁니다. <laughs> 여러분들 눈 한번 감아보세요. 살포시 한번 감아보세요. 감으셨죠? 자, 숫자 셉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눈 떠보세요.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아파.
누가 보이세요? 누가 보이세요?
우리 잘생긴 아빠.
<laughs> 팥쥐가 보이죠, 팥쥐. <laughs> 여기서 제일 나쁜 사람이 팥쥐예요. <laughs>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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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왜, 왜?
그래서 그렇게 사기를 당하셨구나.
뭐, 아이, 이 녀석이?
이제 콩밥 먹을 일만 남았네.
뭐, 콩밥, 아유, 아유, 아유. 어? 이 녀석아, 거기 안 서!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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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이 녀석아!
말고 삼천만 원 박스에 잘 넣어가지고 이 분당 응, 노인종합 어, 복지회관 있어. 그 정문 앞에다 놓길 바래.
예, 뭐라고요?
알았지?
노인조가 복지회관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있는 거야? 아이고, 공주 어떡하지? 상자, 아이 상자 저기 있네. 상자를 이렇게 가져가서 이따 가져오게.
야, 이거 좋다.
와,
와, 야, 너 핵심을 아주 잘 짚었어.
오, 진짜?
너 이거 공칠공으로 전화가 왔어. 받아 안 받아?
공칠공 안 받지.
공일공.
공일공은 아는 사람일 수도 있으니까 받지.
아, 진짜?
응.
아버지도 공일공으로 오면 전화 받아요?
네.
아, 그렇구나. <laughs> 내가 이거를 노렸어. 공칠공을 공일공으로 바꿔주는 최신 기계가 나왔거든.
우와, 너 진짜 똑똑하다.
아, 이 자식 이제 알았네.
최고의 사기꾼.
야야야야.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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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이고, 아이고, 됐어. 이제 전화만 좀 할게요. 여보세요. 콩지 멀쩡한 거 맞죠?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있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콩지야. 아!
아버지! 아버지 왜 그러세요? 어, 어, 아버지 일어나세요.
아이고, 콩지야, 아이고야, 아이고, 콩지야, 아이고야, 아이 지팡이, 아이 그 천천히.
어, 어, 왜 그러세요? 어? 천천히 천천히. 아,
그 납치 삼천만 원.
납치? 삼천만 원?
어,
아버지, 혹시 이거 뭐 자녀가 납치됐다 삼천만 원을 보내라 뭐 그런 상황?
어. 그런 상황이야.
아, 아버지, 그거는 금융 사기잖아요.
아이고, 금융사기?
부모나 자녀가 돈을 빌렸는데 돈을 갚지 않았으니 대신 보내라.
어.
여기 병원인데 부모나 자녀가 수술을 받아야 하니 수술비를 보내라. 요즘 부모나 자녀를 대상으로 하는 금융 사기가 있다고 하더니 우리 아버지가 딱 거기에 걸리셨네요.
아이고, 딱 걸려버렸어.
아, 아버지, 아, 못 살아.
아이고, 어떡하냐. 아, 맞다. 그 상자.
상자?
상자!
상자?
그 저 사... 콩지야!
아버지!
빨리! 하나, 둘, 셋! 콩지야! 콩지야! 아이고야, 아이 시원하네.
네, 여러분 공연 잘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요, 주변에는 다양한 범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나 보이스피싱.
또 있다. 고수익 알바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둘째, 이상한 전화 받지 말고 이상한 문자 보지 말자.
말자.
말자, 말자.
셋째, 자녀 납치 다 거짓말. 당사자에게 전화하자. 전화하자. 전화하자.
이 세 가지 꼭 기억해 주시고요. 보이스피싱 주의하셔서 안전한 노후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나 어르신들 혹시라도 보이스피싱에 당하시게 되셨다면요. 어, 국번 없이 일일이, 국번 없이 일일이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또는
헉.
금융감독원 전화번호입니다. 일삼삼이 몇 번이라고요? 일삼삼이. 그렇습니다. 일일이 또는 일삼삼이 번으로 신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신나게 사랑의 트위스트 부르면서요.
여름과